아굴은 자연에 대한 깊은 통찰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말하며 르무엘의 어머니는 왕의 도리를 교훈합니다. 잠언 30장을 쓴 야게의 아들 아굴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정확한 기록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연이 돌아가는 이치에 대한 깊은 통찰을 가지고 하나님의 존재를 깨달았던 사람으로 보입니다. 자신의 부족과 무지함에 대한 고백으로 시작되는 아굴의 잠언은 특별히 인간사에서 빚어지는 갖가지 악한 일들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무지와 교만에서 비롯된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잠언 31장의 말씀은 르무엘의 어머니가 한 나라의 왕인 자신의 아들에게 주는 교훈의 내용입니다. 르무엘의 어머니는 왕인 자신의 아들이 누리는 혜택과 더불어서 왕의 도리와 책임을 다할 것을 충고합니다. 또한 르무엘이 왕으로서 정치를 잘할 수 있도록 아내의 지혜가 필요하다는 사실도 언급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더욱 겸손하게 됩니다. 겸손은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할 때 생겨나는 마음의 자세입니다. 반대로 교만은 스스로 무엇인가를 이루었거나 내가 이룰 수 있다는 착각으로부터 생겨나게 됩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까요? 우리는 겸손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와 그 행하신 일들을 인정하며 살아갑니까? 우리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손길을 느끼지 못하는 교만한 인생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처럼 비참한 인생은 없겠죠. 겸손과 신뢰로 주님을 바라봅시다. 오늘 하루가 주님을 더욱 의지하는 뜨거운 기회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천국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음이 주님 앞에 겸손하게 하셔서 주님의 나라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